아이고, 반갑습니다. 미친 과학자 흑우맛구스의 오늘 실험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예고드린 바가 있어요. 우리 댓글 달아주신 분이신데 용쿠 홀베 망고 용쿠덱으로 그냥 용쿠덱, 퓨바 용쿠덱, 타바퓨 덱 있죠? 모두 공략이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실험 들어가 봐야 되겠죠? 이 실험을 위해서 제가 잘 안 쓰는 망고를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런 실험짓만 안 했어도 <laughs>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었을 텐데, 그러나 저는 우리의 즐거움에 더 투자한다, 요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실험 결과가 또 망할지 아니면 정말 괜찮은 결과들이 기대를 해보며 사 초 망고를 해보자 했거든요. 사 초 망고는 쿨감을 안 하면 됩니다. 무조건 세 개 때리면 돼요. 이 정도로 공격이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맞춰줘 보고요. 망고 스킬 레벨까지 육십까지 다 올라갔습니다. 자, 용쿠는 오 아몬드. 자, 홀베 오 초짜리 만들면 된다고 하셨으니까 기존 세팅대로 오 아몬드 그대로 가겠습니다. 사 초 망고, 오 초 바이오입니다. 정글 전사는 삼 초 정글을 만들어줍니다. 자, 요렇게라는 말씀이거든요. 이 덱 모양이 조금 특이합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덱 모양인데 제보를 주신 부분을 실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떨리네요. 여기에 모노클까지 쓴다고 합니다. 가보죠. 일단은 용쿠 덱을 만났을 때 어떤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받고요. 차크다 서로 덮치고, 자, 파도 조심하세요. 빠크닥 차크닥. 와, 홀리베리 누나까지 들이박는 것까지 들이받고 지금 보호막이 아니요, 피해 집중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게 끝날 때쯤 모노클이 피를 한번 채우고요. 들이받고요. 덮치고요. 자, 다시 망고 파도 조심하세요. 파도 조심하세요 하고는, 자, 어허허허, 자, 어, 야, 아직 모르겠어요. 들이받고요. 요 빠카 끝났다. 야, 이거 되는데. 야, 이게 되는데? 먹혔어요. 지금 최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퓨바 없는 용쿠덱으로 후야얌님의 용쿠덱을 못 이깁니다. 그래서 이 용쿠덱을 저격할 수 있는 뭐 또, 또 다른 것들을 보여드리고 했는데, 요 덱 오늘 이 저격 성공하고 시작하거든요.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긴장 풀고, 자, 여러분 긴장 푸세요. 저는 긴장하지 않았습니다. 긴장 푸시고 오늘 한번 들어가 보자. 지금 왠지 약간 내 믿음이 가거든. 진짜 이 덱이 약간 믿음이 가거든. 자, 한방력은 한방력은 아몬드도 없기 때문에 저 우리 용쿠덱 이상하네요. 아, 아몬드도 없고. 자, 그런데 모노클이 차크다 여기서 피를 채워주면서 다시 덮치고 다시 한번 들어가고요. 자, 커버 빠카오. 자, 확산 같은 거 없어요 지금. 확산 같은 거 없고 그냥 뭐 홀리베를 들이받고 막 셰리 막 받아 올리고 모노클로 이겼는데? 자, 용쿠랑 딸크스는 요 두 탱크 앞세운 이 한방덱 꽤 무섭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샤벳 바이오로 이분도 뭐 아몬드 같은 거 따윈 필요 없다 이러면서 힐하면서 둘이서 밀어붙이는 이런 스타일이거든. 이거를 투자 붙는데?
요 덱 한번 가볼까? 블레스는 용쿠덱. 블레스는 용쿠덱이 홀리베리 쪽을 저격을 좀 잘하다 보니까, 아, 용쿠덱이 아니구나. 자, 저건 무서워요. 저 어? 망고, 아, 망고란다. 감초까지 있는 저 덱이 봐봐. 막 안 밀어지고 이래갖고 좀, 어? 야, 쌉 가능인데? 야, 저거 쌉 가능인데? 덮치고, 트자쁘고, 야, 쌉 가능인데, 이거? 파도 조심하세요. 상당히 괜찮은데요, 여러분? 제보 감사합니다. 선호님 고맙습니다. 이거 제보 좋다. 제보 좋았는데? 여러분 이렇게 댓글에다가 좋은 덱들 실험으로 통해서 어떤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덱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미친 과학자가 갑니다. 어, 근데 저도 이 실험을 하면서 그런 걸 느낄 거 아니에요. 나중에 이제 찐으로 이제 제가 아레나를 돌릴 때 써먹어도 되겠다, 아니면 이거는 실험만 하고 버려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거 좀 약간 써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진짜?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자 공속deck입니다. 공속덱 상대로는 어떤지 한번 봅시다. 파도 조심하세요. 빠카닥 버버버벅. 우와, 야, 이거 뭐 확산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네. 파도 조심하세요 하고 그 뒤로 진짜 바다 요정이 거대한 파도 한번 셀 터트려리고 거기다가 홀리베리 누나가 방패를 셀이 빠바바박 박아뿌는데 거기서 다 터지뿌는데. 자, 봅시다. 하다 보면 또 실패하는 판이 나오게 마련이야. 또 그런 것도 우리 봐줘야 되겠지? 구스의 실험은 뭐다? 실패하는 것도 고스란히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기 참 좋을 겁니다. 자, 이것도 공속덱인데요. 파도 조심하세요. 파크닥 방패를 두두둑. 자, 여기서 안 죽었어요. 이렇게 안 죽을 수 있어요, 상대가. 그죠? 안 죽었을 때 우리는 뭐가 기다리고 있다? 모노클이 한번 기다리고 있어요. 안 죽어야 돼요. 여기서 착피 한번 채워주고 덮치고, 자, 두 번째 콤보가 들어갑니다. 파도 조심하세요. 파크닥 촤크닥 방패 버버버벅. 자, 여기서 핵심 멤버들이 좀 죽었죠? 자, 빛의 가오형 혼자 남았어요. 가오형 혼자 무섭대. 그래도 가오형. 제 가오형 무섭대. 아, 파도가 실패했어요. 예, 실패. 우와, 잠깐만, 우리 홀리베리 누나가 이걸? 설마? 근데 상대 투일러라 가지고, 야, 이거 마지막, 야, 개싸움으로 진흙탕 싸움으로 번졌는데 볼만하네? 예, 볼만하네요. 자, 홀리베리 누나 고집스럽게 들이받고 있는데요. 아하, 야, 모노클 한번 더 발동되고. 야, 내가 아까 flag를 세워버렸냐? 구스 방송 좋은 거는 진 것도 다 나간다 했을 때 하필 지네. 우리 홀리베리 누나가 백사십만 딜을 뽑았는데 열심히 해줬는데. 노탱덱인가? 노탱덱도 또 나중 실험 한번 해봐야 되는데, 자, 가봅시다. 노탱덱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이 게임이 진짜 기가 막힌 게 정말 다양한 덱들. 아, 노탱덱은 아니고요, 지금 딸크덱이고. 파도 조심하세요. 파크닥 조크닥 싹 버버버버버. 어? 뭐고? 야, 별로 큰 타격이 안 갔습니다. 큰 타격이. 야, 이게 <laughs> 잠깐만 분위기가. 자, 그러나 우리 모노클로 피 한번 풀피 됐고요. 풀피 됐고요. 풀피 됐고요. 자, 후석 빠카 빠바바바박 차. 자, 아, 아빠 이길 것 같아? 어, 그래요. 자, 덮치고 탁 때리고.
바다의 힘을.
아, 아, 졌어요. 아, 이게 아까랑 같네요. 투탱이 남았고, 투탱이 남았고, 우리 홀리베리 누나 혼자 살아남았어. 아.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오, 오, 와, 와, 오, 잠깐만, 이거 뭐고? 저 기대 전혀 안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홀리베리 누나가 바다 요정을 방패로 들이받아서 트다보습니다. 오, 홀리베리 누나. 어, 이상한데? 이거 왜 이겼지? 자, 요분은 지금 제가 보기엔 홀리베리 덱인 것 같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 점 오 배속으로 봅시다. 이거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파도 조심하세요. 빠크닥 두두두두. 자, 피해 집중 켜져 있고요. 자, 우리 모노클 다가옵니다. 모로, 모노클 다가옵니다. 자, 팍팍 박아버리고요. 차크닥 덮치고 파도 조심하세요. 따크닥 비습 빠카오. 어, 이거 잠깐만. 이 덱이 지금 상대 덱이 뭐냐면요, 그 요즘 좀 핫한 덱이거든요. 지금 상대 덱 뭐냐면 요즘 홀리베리 덱에서 뒤에 파르페를 빼고 정글전사를 넣은 홀정 덱이라고 부르죠. 홀정 덱이 지금 상당히 반응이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쪽 콤보는 이거야. 밀고 정글전사 덮치고 그 다음 파도 조심하세요, 바이오 물폭풍 버커, 그 다음에 홀리베리가 바바박 박아보거든요. 요 삼 콤보에서 몸이 터지뿌는데요. 또 요 덱 한번 가볼게요. 지금 무슨 덱인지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진짜 무지성으로 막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효과가 괜찮습니다. 자, 무지성으로, 아, 요거는 홀리베리에 파르페까지 있는. 자, 진짜 어, 파도 조심하세요. 진짜 세지. 어, 파도 조심하세요. 정말 장난 아닌데요, 이거. 덮치고요. 파도 조심하세요. 바카바카 부습 바크닥 버더더더덕. 우리도 홀리베리가 있다 보니까 예, 상대 홀리베리 혼자 남았어요. 예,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이거는. 파도 조심하세요. <laughs> 물폭풍 조심하세요. 버버버버 방방. 야, 이거, 야, 이거. 야, 오늘 실험 성공적이다. 여러분, 오늘 실험 어떻습니까? 어, 네, 괜찮다 싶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미친 과학자 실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이 덱 이름을 뭘로 해야 되나? 홀망고 덱. <laughs> 홀리망고. 어, 홀리망고 어때? 홀리망고 괜찮은데? 홀리망고? 왜냐면 바이오는 어차피 당연하니까 모든 덱에 다 들어가니까 홀리망고. 어? 야, 이거 오늘 짜릿한데? 파도 조심하시고요. 아! 끊겼다 방금. 상대도 상대 바이오랑 타이밍이, 어? 야, 이거 지는 느낌인데? 자, 들이받고 파도 한번 조심. 아! 아! 당했습니다. 요럴 수가 있군요.
아하, 확실히 홀정덱, 그죠? 홀정덱 진짜 지금 대세일만 합니다. 좋습니다. 홀정덱 정말 좋고 스킬 어떻게 풀리느냐에 따라서 이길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마이 이분들 계속 갑니다. 자, 어? 야, 요거는 저 홀리베리랑 라즈베리 같이 쓰는 그런 덱입니다. 어? 와, 탄탄해요. 잠깐만, 어떻게 됐노? 우리 잠깐만, 라즈베리한테 한번 찔렸나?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왔어요? 다시 한번 볼까?
승부는 바다의
라즈베리한테, 와, 야, 이거 또 졌는데? <laughs> 또 졌는데?
승부는 바다의
요거 비디오 판독으로 라즈베리가 우리 바요 찔러놨는지 한번 볼게요. 비디오 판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라즈베리가, 자, 어? 야, 요거는 저 홀리베리랑 라즈베리, 어? 아직 안 찔렸는데 디버프 없죠? 같이 쓰는 그런 덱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해? 일단 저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딸크가, 자, 어? 야, 요건 아하, 딸크 지금 기절 안 당해. 피해 감소 떴네. 피해 감소 입혔네, 딸크가. 그래서 라즈베리 같이 쓰는 빡 터졌는데, 와, 지금 뭐 딸크도 홀리베리도 라즈베리도 다 맷집 좋은 애들이고 맷집 약한 두 명한테는 피감 버프 씌워졌고, 그래서 와, 탄탄해요.
그런 덱입니다. 어? 와.
탄탄했습니다. 어, 삼탱덱 또 다음 실험 또 나가라. <laughs> 아니야, 삼탱덱 너무 두려워. 저, 저 실험은 내가 피곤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뭐 댓글 남겨주세요. 어, 삼탱덱도 좋고 또 실험 해봐달라, 해봐달라는 덱 정말 다양한 덱들이 지금 많거든요. 다음 실험 제보 받습니다. 남겨주세요. 좋은 덱들이 많다는 건 뭐다? 내가 가진 쿠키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여러분 조합할 만한 거리들을 많이 볼 수 있겠죠. <laughs> 제 생각에 약간 순위가 올라가면 한계를 좀 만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덱입니다. 자, 또 결투 가봅시다. 계속 이렇게 약간 마삼 정도에서는 지금 잘 먹히는데 마이에서도 괜찮지만 순위가 조금 이제 올라가면 안 먹히는, 약간 저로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제 달토끼 영쿠덱보다 안 좋다. 예, 약간 이런 느낌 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달토끼 쓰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이렇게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고, 망고가 좀 잘 키워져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요 조합도 괜찮지 않나. 홀리베리는 뽑혔는데 어디다 써야 될지는 모르겠고 망고도 키워져 있고, 요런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 감사하고요. 재밌게 해봤습니다. 만능덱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그게 이제 어느 선까지는 맞는 것 같긴 한데 좀 올라갈수록 조금 빡빡해지지 않을까, 요 정도 생각이 드는 실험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미친 과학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